쉽고 간단한데 맛까지 좋은 명란솥밥 시작해 볼게요.
Do ba do ba do ba do ba do ba do ba do ba
종이컵 세 컵 분량의 쌀 삼십 분간 물에 불려주시고 표고버섯 일곱 개 정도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.
do ba do boo do a boo ba do ba do boo boo ba do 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do do
불려준 쌀은 물기 빼주시고요. 표고버섯 들기름 네 스푼으로 기름 코팅 해주세요. 물기 빼준 쌀 넣어주시고요.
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ba do
물 오백오십 밀리리터 두 번에 나눠 넣어줄게요. 물이 끓을 때까지 쌀과 버섯 쉐키쉐키 해주시고요.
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
감칠맛이 나도록 코인 육수 참치액 한 스푼 넣어줄게요. 물 끓을 때까지 바닥에 눌러붙지 않도록 저어주시고요.
a do ba do ba do do ba do ba do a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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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do ba do ba do a do ba do ba do ba do ba do
남은 물 마저 넣어줄게요. 뚜껑 덮고 중간불에서 이십 분간 끓여주시고 그동안 밥 위에 올려줄 부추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.
a do ba do ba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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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o
명란젓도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요. 밥 위에 명란젓과 부추 올려주세요. 십 분 정도 약불에서 뜸들여 줄게요.
do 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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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
개인의 입맛에 따라 양념장 증감해서